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얘가 물어.
멍청해서 그런지 공격적이진 않네. 지금 7개월 됐어.
아이고, 너무 자빠진다 쟤.
와. 얘는 8개월 됐거든요.
인기 많네.
잘하는데?
살려고 바둥거리는 거지.
잘하는데?
웅이 살려줘.
한번 더? 찍어줘.
이리 와. 웅아 이리 와. 웅 이리 와. 웅 이리 와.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아이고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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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잘했어.
하나.
이쁘게 던져줘. 던져줄 거면. 아! <laughs> 오세요. 웅아. 웅아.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우리 웅이. <laughs> 따라한다, 따라한다. 웅아, 엄마 살려줘. <laughs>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됐어? 아침에 잘했어.
<laughs> 여보 한번 돌아봐봐. 한 번만 돌아봐봐. <laughs> 계단이 있어. 계단이 있어.